반갑습니다. 인천 서부지원청에서 지원하는 같이 첫걸음 프로그램에서 학생의 자기이해 및 표현과 관련된 진단활동 부분을 맡게 된 인천 부원초등학교 이혜영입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원격 수업이 장기화되면서 학생들의 학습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교사의 세밀한 진단과 관찰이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온라인, 오프라인은 모두 활용하여 할 수 있는 내용으로 구안하였습니다. 이 활동은 활동 자체보다 교사의 관찰 관점이 중요합니다. 개별 학생들을 빠르게 파악할 수 있는 교사 관찰 관점을 제시하였습니다. 이 활동은 교과 연계 학급 세우기 활동입니다. 아이들이 활동을 하면서 하는 말과 행동을 관찰하면서 선생님께서는 다양한 특성을 파악하실 수 있고요. 그 특성을 파악한 후 어떻게 교육적으로 지원할 수 있을지 고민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생 이해 및 공동체 형성을 기대하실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활동은 내 이름을 불러줘 활동입니다. 제가 준비한 활동은요, 국어과와 연계할 수 있는 학기초 학생 관찰 활동입니다. 활동 방법, 선생님의 관찰 포인트, 활용 방법, 수업 자료로 제시되어 있고요. 선생님들께서 편하신 대로 선생님들의 가치에 따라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활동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이들의 관계는 이름을 부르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서로의 이름을 기억하는 관계 맺기 활동 속에서 선생님들은 아이들의 특성을 관찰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꽃 시를 들으며 이름 부르는 것이 중요함을 느낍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 반 친구들의 이름을 불러봅니다. 그리고 이미 알고 있는 친구들의 이름도 표시해봅니다. 세 번째는 내 이름을 소개합니다. 그냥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것과 함께 내 이름을 소개함으로써 친구들에게 좀 더 기억 남는 이름으로 만드는 활동입니다. 네 번째로는 이번 시간 활동을 통해서 알게 된 친구들의 이름도 한번 써봅니다. 국어과 특성에 맞게 더 연계하시기 위해서는 첫 만남 혹은 우리 반 친구 이름 등으로 시를 지으면서 마무리하실 수도 있습니다. 선생님께서 이 활동을 할 때 어떤 관찰을 하실 수 있을까요? 준비한 관찰 관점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학교 학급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아이들의 사회성을 관찰하시고요. 그리고 과제 수행 능력을 관찰하시며 마지막으로 주의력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사회성을 관찰할 때는 이미 알고 있는 친구들이 많은 학생도 있고 아는 친구가 한 명도 없는 학생도 있습니다. 같은 반에 친한 친구가 있는 친구도 있고 아닌 친구도 있습니다. 한 명도 없거나 너무 적으면 교사의 지원과 관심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과제 수행력은 활동 후 친구들의 이름을 많이 기억하는 학생들도 있고 기억나는 친구가 없다고 하는 학생도 있습니다. 또 몇 명을 적어야 하나요? 몇 개를 써야 되나요? 구체적인 안내가 필요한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해야 할지 몰라서 가만히 있는 학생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의력을 관찰합니다. 활동할 때 가만히 앉아있지 못하는 학생은 누구인지, 옆 친구와 계속 말을 하면서 활동을 하는 친구는 누구인지, 혼잣말을 크게 하는 학생은 누구인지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수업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교사의 지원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 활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활동은 선생님들께서 상황에 따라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고 온라인 수업과 등교 수업에 따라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침 자습 시간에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학습지만 활용하여 아침 자습 시간에 활동하시고 어떤 다양한 활동 없이 선생님이 다시 선생님께 제출해서 선생님들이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국어의 시 단원과 연계해서 우리 반이 친구들은 이름 무엇인지 제목으로 시를 쓰거나 첫 만남에 대해서 시를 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놀이와 함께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친구 이름으로 빙고 놀이를 하거나 친구 이름 맞추기 놀이를 넣어서 같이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온라인 수업에서는 저학년은 학습지 대신해서 종합장을 미리 준비하시면 좋고요. 고학년은 패들렛이나 채팅창을 활용하면 됩니다. 등교 수업 시에는 칠판에 우리 반 친구들의 이름을 미리 게시해주면 좋고요. 첫 주는 아침 시간마다 이름을 함께 불러보기도 하고 과제로 내 이름의 뜻을 알아오기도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수업 자료입니다. 학생들과 수업하실 때 활용할 수 있는 자료고요. 변형 가능하도록 PPT 파일로 제공됩니다. 학습지와 함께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꽃, 김춘수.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나의 이 빛깔과 향기에 알맞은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그에게로 가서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 우리들은 모두 무엇이 되고 싶다. 너는 나에게, 나는 너에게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몸짓이 되고 싶다. 이렇게 시를 읽으며 수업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국어과에서 시 단원과 연계하면 좋습니다. 학생들의 이름을 PPT 화면에 고쳐 놓으시고요. 이름을 하나하나 친구들과 함께 불러봅니다. 좀 지루할 수 있는 수업이 된다면 선생님 한 번, 학생 한 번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부르기도 할 수 있고요. 남학생 한 번, 여학생 하면서 친구들의 이름을 모두 불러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학습지 안내에 친구들의 이름을 표시해보는 곳이 있습니다. 알고 있는 친구들의 이름도 표시해봅니다. 세 번째로는 내 이름을 소개합니다. 이름과 얼굴을 연결하기 위해서 친구들이 자기 이름을 소개합니다. 그런데 그냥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그 친구가 좋아하는 것과 함께 소개하면 이름을 기억하기가 훨씬 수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처음 알게 된 친구의 이름을 써봅니다. 적어보고 불러보며 친구의 이름을 기억합니다. 이때도 몇 명 적냐고 물어보는 친구가 누구인지 관찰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차시 활동은 이름시입니다. 선생님들이 보통 알고 있는 시에는 삼행시가 있는데요. 그거는 이름의 성까지 붙여서 짓는 시라면 이거는 자기 이름만 따서 시를 짓는 활동입니다. 활동 방법으로는 서로의 이름을 관심 가지면서 그거에 대해서 시를 쓸 때 기억하기 쉽습니다. 이름시를 지어보는 활동 속에서 선생님들은 학생들의 특성을 관찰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름을 활용한 이름시 작품들을 함께 읽습니다. 두 번째로는 내 이름으로 이름시를 지어봅니다. 이름시 작품을 발표해봅니다. 세 번째, 친구의 이름으로 이름시를 짓습니다. 한 명에서 세 명 정도 이름시를 짓고 발표합니다. 네 번째, 친구들이 지어준 이름시를 듣고 느낌을 말해봅니다. 선생님들은 이 활동을 통해서 학생들의 어떤 특성을 관찰하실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여러 친구들의 이름시를 지어주고 싶어하는 학생이 있습니다. 또는 장난치면서 불쾌감을 주는 이름시를 짓는 학생도 있을 수 있습니다. 발표를 꼭 하고 싶어하는 학생도 있고요. 발표하는 것을 부끄러워하는 학생도 있을 수 있습니다. 또 과제 수행력을 살펴보면 선생님이 예시한 예시대로 따라하고 싶어하는 학생도 있습니다. 이름시를 짓는 것을 어려워하는 학생도 있습니다. 몇 명까지 이름시를 짓는지 물어보는 학생도 있고 물론 대충 하는 학생도 있습니다. 시간이 오래 걸리는 학생이 있을 수도 있고 소감을 쉽게 나누는 학생 혹은 어려운 학생이 있습니다. 이 활동은 활동의 완성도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런 활동을 하면서 아이들이 어떤 특성을 보이고 있는지 관찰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 활동을 꼭 완수하기 위해서 애쓰시진 않으셔도 되니 선생님들도 편안하게 생각하시고 아이들을 관찰하는 거에 더 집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주의력을 관찰합니다. 주의력을 약간 부족한 친구들이 쉽게 할 수 있는 활동들이 있고요. 학급마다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특징적으로 하는 친구들은 선생님이 예의주시하는 것이 좋고, 첫 차시와 둘째 차시에 반복적으로 그런 활동을 하는지 아니면 그럴 때가 있고 그럴 때가 있지 않는지 유심히 관찰하실 수 있습니다.
활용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활동도 마찬가지로 아침 자습 시간에 간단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국어 시단원과 연계해서 이름시를 감상하며 성취 목표에 따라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놀이와 함께 이름시의 주인을 찾아라. 쪽지에 이름을 적어서 모은 후 이름시를 뽑아 읽으며 주인 찾기 놀이를 할 수도 있습니다. 온라인 수업으로는 학습지를 대체해서 친구들이 종합장에 할 수 있고요. 고학년은 패들렛이나 채팅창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등교 수업 시간에는 이름시를 다 짓고 나서 학급 게시판에 전시용으로 활용하실 수도 있고요. 이름시 주인 찾기 놀이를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주인 찾기 놀이는 온라인 수업상에서도 가능합니다. 수업 자료를 설명하겠습니다. 이름시 예시 자료입니다. 읽어드릴게요. 수미, 수려한 당신의 미모에 넋이 나갔어. 득훈이라는 이름인데요. 그리운 마음 가득 내 마음이 들려주는 교훈. 이렇게 이름으로 아름다운 시를 지을 수 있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이 시를 읽은 다음에 내 이름으로 이름시를 지어봅니다. 예시 자료는 학습지에도 나와 있습니다. 민들레 홀씨는 먼지처럼 보이지만 생명이 있어요. 이왕이면 아름답게 시를 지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재미있게 상대방의 기분이 나쁘지 않게만 짓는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 이름으로 이름시를 지은 다음에 친구들과 함께 희망하는 아동에 대해서 발표하신 후에는 친구의 이름으로도 이름시를 짓게 합니다. 용수인데요. 용감하고 씩씩한 친구는 수학까지 잘하네. 이렇게 시를 지어보고 간단한 팁을 한번 소개해드리면 선생님들도 학생들의 이름을 외워야 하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선물로 친구들의 이름시를 한번 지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름시를 짓지 못하는 친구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름시를 다 짓고 나서 발표한 후에는 이렇게 감상한 소감을 나눠봅니다. 친구들이 지어준 이름시를 감상하고 느낌을 함께 나누며 수업을 마무리합니다. 세 번째 활동은 자세히 보아요 활동입니다. 이 수업은 과학과 관찰과 관련되어서 활동하실 수도 있지만 과학에서 말하는 관찰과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관찰은 좀 다르기 때문에 평가와 판단이 조금 들어간 관찰도 융통성 있게 선생님들이 이해하시고 받아들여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활동 방법은 첫째, 풀꽃이라는 시를 함께 읽습니다. 두 번째로는 선생님을 관찰합니다. 선생님을 학생들이 자세히 보며 말과 행동하시는 또 모습을 적어봅니다. 세 번째로는 친구들을 관찰하고 친구들을 자세히 보며 말과 행동 모습을 적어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선생님과 친구들을 관찰한 소감을 나눠봅니다.
선생님께서는 이 활동을 통해서 학생들이 다른 사람이 나를 자세히 보는 것을 불편해하는 학생은 없는지 관찰하실 수 있습니다. 나를 꼭 관찰해 주기를 바라는 학생도 있습니다. 불쾌감을 주는 내용을 말하는 학생도 있고요. 발표를 꼭 하고 싶어하는 학생, 발표하는 것을 부끄러워하는 학생도 보일 수 있습니다. 과제 수행력을 관찰합니다. 무엇을 관찰해야 되는지 어려워하는 학생도 있고 몇 명까지 관찰해야 되는지 꼭 다 해야 되는지 물어보는 학생도 있습니다. 대충 하는 학생도 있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학생도 있을 수 있습니다. 면밀히 관찰하셔서 선생님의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을 나중에 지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주의력을 관찰하실 때는 지속적으로 주의력이 부족한 친구들이 보이는지 그때그때마다 다른 상황이 보이는지 선생님들이 관찰하실 수 있습니다. 활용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활동도 마찬가지로 아침 자습 시간에 간단하게 하실 수 있고요. 아침 자습 시간에 활용하실 때는 나눔하시는 시간은 어렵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아이들에게 활동할 수 있도록 잠깐의 시간을 주고 나중에 걷어서 학습지로 관찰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활동도 국어 시단원과 연계해서 시를 지어보는 활동을 할 수 있고요. 놀이와 함께 활동하실 수도 있습니다. 다섯 고개로 누구일까요? 하는 활동이 있는데요. 친구들을 관찰한 내용을 5가지 적은 후 쪽지를 뽑아 누구일지 맞추는 놀이입니다. 온라인 수업에서는 저학년은 종합장으로 학습지를 대체할 수 있습니다. 고학년은 패들릿이나 채팅창으로 하실 수도 있고 선생님들이 가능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등교 수업 시간에는 마니또 시짓기에서 이름을 뽑아서 친구에 대해 관찰하고 시 짓는 활동을 일주일 정도 기간을 주고 할 수도 있습니다. 다섯 곡의 놀이도 등교 수업 시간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수업 자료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풀꽃시를 친구들과 함께 읽어봅니다. 풀꽃, 나태주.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그래서 이번 시간 활동이 자세히 보아요 활동입니다. 먼저 아이들 보고 선생님을 관찰하라고 합니다. 관찰에 대해서 말이 어렵기 때문에 힘들어하는 친구들을 위해 보이는 대로 들리는 대로 모습, 말과 행동을 자세히 관찰하라고 하시면 됩니다. 보이는 대로는 예를 들어서 안경을 쓰셨어요 라고 할 수 있고요. 들리는 대로는 목소리가 커요 하실 수도 있지만 선생님들이 예상하시는 대로 이대로 그대로 쓰지는 않고요. 아이들이 편하게 자기가 쓰고 싶은 대로 쓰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뻐요 라는 말은 관찰은 아니지만 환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친구들을 관찰합니다. 선생님을 관찰해 본 다음에 다시 친구들을 관찰하며 친구들을 보이는 대로, 들리는 대로 모습이나 말과 행동을 자세히 관찰해서 적어봅니다. 물론 관찰한 것들을 친구들과 함께 발표하며 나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관찰한 소감을 나누면서 수업을 마무리합니다. 친구들을 관찰한 소감을 나눌 수도 있고요. 친구들이 나를 관찰한 내용을 들은 소감을 나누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문의사항 있으시면 인천부원초 교사 이혜영으로 아이스톡 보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